이번 시간에는 안경 매듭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자, 안경 매듭의 모양이고요. <clears throat> 자, 가운데는 이렇게 우물정자 그리고 가장자리 이렇게 둘러싸고 있어요. 자, 양쪽으로 끈을 당겨서 만들고 있습니다. 우리 옛 선조분들이 안경집에다가 이 매듭을 많이 하고 다녔다고 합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고리를 네 개를 만들어 주시는데요. 우리 어, 묶을 때 하는 방법으로, 자, 왼쪽 줄을 올려서 고리를 만드시면 나머지 세 개도 왼쪽 줄을 올려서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고리를 만들었습니다. 자, 이 고리의 연결 부분을 자, 손가락에 집어넣을 건데요. 어느 부분을 넣냐면 여기 두 줄이, 여기 두 줄이 지나가고 있죠? 이 두 줄 사이로 손가락을 넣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넣는 게 편하실 거예요. 나중에 뒤집으려면. 자, 이렇게 하면 끈 하나는 위로 올라오고 끈 하나는 뒤로 넘어가고 있어요. 그래서 끈 하나는 자, 이 방향으로 가서 자, 이 네 개의 줄 사이로 넣겠습니다. 이 네 개의 줄 사이로. 자, 네 줄의 끈은 여기 있어요. 그럼 자, 뒤쪽에 보시면 뒤로 빠지는 끈이 있잖아요. 그것은 자, 돌려서 또 이렇게 가서 네 줄 사이로 넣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뜨시면 안 되고요. 자, 여기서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. 나중에 당겨야 하는 부분이니까 다른 끈이랑 헷갈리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이 네 줄 사이로 자, 손가락을 넣으셔 손가락을 넣겠습니다. 네 줄 사이로 이렇게 손가락을 넣고 양쪽을 단단히 당기신 다음에 양쪽 모서리를 잡고 이 네 개의 줄을 주머니를 뒤집는다고 생각하시고 안과 밖을 완전하게 뒤집어 주세요. 자, 이렇게 뒤집겠습니다. 양쪽을 모서리를 잡고 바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
이렇게 뒤집었습니다. 자, 요 끈, 끈과 요 두 개의 끈과 아까 그 고리 당겨야 되는 부분이 두 개의 고리를 살짝 당겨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끈 하나하나씩 이렇게 동시에 힘을 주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당겨 보세요. 그래서 요 끈 속에 살짝 우물정자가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. 자, 뒤쪽도 마찬가지. 젖혀보세요. 이렇게. 그럼 여기 우물정자가 보이죠? 이렇게 단단하게 당겨주신 다음에, 자, 나머지 부분은 예쁘게 조여주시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안경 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.